자, 저번 시간에 우리 시그마 정의부터 해서 무리식의 합까지 배우긴 했는데 무리식의 합은 집중해야죠. 무리식의 합은 좀 급하게 하느라 뒤쪽이 좀 설명이 좀 빠르게 했으니까 무리식 합까지 빠르게 하고 무리식 합부터는 조금 천천히 나갈게요.
네.
자, 우리가 이렇게 여기 보세요. 규칙이 있는 숫자들을 더하는 상황을 간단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만든 기호가 시그마였어. 미나, 이거 시그마 기호로 표현해보세요.
시그마.
시그마.
잠깐만요. N은
여기가 n이니까 웬만하면 n은 안 쓰는 게 좋아요.
K는 1,
K는 1부터 n까지
N, A, N, 아, A, K,
an 하면 안 돼요. 왜냐면 기준 문자에 대한 식으로 바뀌는 부분을 표현해줘야 되니까 ak 이렇게 쓰면 되는 거지. 이해됐나요? 네. 주야, 시그마로 표현해보세요.
네. 시그마.
시그마
K.
K
1.
K는 1.
위에가 개수였나요?
몰라요?
개수네요.
그럼요.
N 마이너스 3?
3까지.
A, K 플러스 2.
그렇죠. 이렇게 하면 따라가세요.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K는
K는 1부터
K는 1부터
1부터
3까지, 아 n-3까지
n 마이너스 3까지.
n-3까지
이렇게 읽으면 돼요.
네.
따라하세요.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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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는 1부터
K는 1부터
K는 1부터
n-3까지.
n 마이너스 3까지.
n-3까지
그리고 그냥 직관적으로 보이는 대로 바로 쓰면 이건 어떤 내용이냐면 바뀌는 부분 3, 4, 5, n-1 바뀌는 부분을 따라하세요. 바뀌는 부분을
바뀌는 부분을
B는 부분을
기준 문자에 대한 식으로 표현.
기준 문자에 대한 식으로 표현.
시 문자에 대한 식으로 표현.
A는 안 바뀌죠?
네.
밑에 바뀌는 부분만 기준 문자에 대한 식으로 표현할 거야. 기준 문자를 K로 놨다 칩시다. K가 여기가 몇부터 몇까지 나오고 있어요 지금?
3부터
그럼 3부터 몇까지?
n 마이너스.
이렇게 써도 돼요. 개수가 아니야.
네.
개수가 아니라 그냥 몇부터 몇까지 바꿔가면서 여기다 하나씩 하나씩 대입할 건지를 물어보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근데 이것보다는 얘가 좋은 표현, 는 1부터가 되게 좋은 표현이라서 이렇게 써도 되지만 웬만하면 이게 좀 더 좋은 표현이다 라고 너네가 알고 있으면 돼요. 왜냐? 나중에 계산하기가 1일 때 계산하기가 보통은 편하니까. 자, 그러면 이거는 미나 불러줄래? 어떻게 되는지?
시그마 K는 1,
네. 부터 라고 해서 다시 처음부터 뭐라고요?
K는 1부터 10까지 A, K, 아, 2K, K승.
네. 10까지 2의 K승 또는 2의 K제곱 둘 중에 하나가 나와주면 되겠죠? 주연할 수 있겠어?
네.
네. 잘 집중해보세요.
네.
다음.
자, 그래서 우리 시그마의 기본 성질 배웠죠? 따라하세요. 실수배는 빼낼 수
실수배는
실수는
있다.
빼낼 수
증명 안 할게요. 저번 시간에 했으니까.
네.
이렇게 밖으로 빼낼 수 있다 였고요. 내 맘대로 안으로 뭐 해도 된다 그러면 실수배는 넣어도 된다.
떠요.
자, 얘는 따라하세요. 합차는
합차는
저는
분리할 수 있다.
분리할 수 있다.
시그마 AN과 시그마 BN의 합차로 시그마를 이렇게 분리를 해버릴 수 있고, 또는 둘을 뭐 해버릴 수도 있다?
묶어요.
보통 합친다 이렇게 표현할 거예요. 나는 따라하세요.
네.
분리할 수 있고
분리할 수 있고
이해할 수 있고
합칠 수 있다. 근데 아무거나 막 합치면 안 돼.
합칠 수 있고.
예를 들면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N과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BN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따라하세요. 시작과 끝이 같다.
시작과 끝이 같다.
시작과 끝이 같다.
그럼 얘는 하나만 합쳐도 돼. K는 1부터 N까지 AN 플러스 BN 이렇게 합쳐주면 돼요. 참고로 우리가 시그마 안쪽에는 더하기로 항을 구분해서 하나의 항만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괄호를 만약에 안 쓰고 이렇게 썼다? 이건 얘만 시그마에 포함되고 얘는 시그마 바깥쪽에 이렇게 있다는 얘기인 거야. 그러니까 얘까지 시그마 안쪽에 있어요 라고 말해주고 싶으면 이렇게 괄호로 묶어서 표현을 해줘야 되는 로그랑 똑같아요. 로그처럼. 자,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돼 있으면 안 돼. 이렇게 돼 있으면 안 돼요. 왜냐? 확인을 해볼까요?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N 플러스 IK 플러스 K죠. BK. 자, 이거는 A1부터 AN까지를 더하라는 얘기죠. 이거는 B1부터 B 몇까지 더하라는 얘기예요?
N 마이너스.
N-1까지 더하라는 얘기죠. 이렇게 잘못 합쳤으면 얘는 의미하는 게 A1부터 A 몇까지 더한 거고 1 대입하고 2 대입하고 3 대입하고 4 대입해서 n까지 대입하는 거니까 AN까지 나오는 거야.
네.
B에도 1 대입하고 2 대입하고 3 대입하고 해서 n까지 대입하니까 B1 플러스 땡땡땡 BN까지 나오는 거예요. 같아요, 달라요?
달라.
다르죠? 함부로 합치면 안 돼요. 합칠 수 있는 거 시작과 끝이 어떨 때?
같을
같을 때만 합치는 게 가능하고요. 근데 합쳐져 있는 걸 분리하는 건 상관이 없어요. 대신 똑같이 1부터 n까지를 똑같이 써줘야겠죠? 미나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 정말?
네.
네. 따라하세요. 합차는
합차는
저는
분리할 수 있다.
분리할 수 있다.
이해할 수 있다.
네, 잘해. 자, 그래서 우리가 여러 가지 식을 더하는, 결국 시그마는, 따라서 시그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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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칙이 있는 항을
규칙이 있는 항을
규칙 있는 항을 더하기.
더하기. 그래서 어떤 항들을, 어떤 애들을 더하는지에 대한 내용이에요.
더하기
자, 제일 기본적인 거는 따라하세요. 다항식의 합.
다항식의
방식의
이렇게 시그마 안쪽에 어떤 식이 있다면 무슨 식인지부터 체크를 해야 돼. 다항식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시그마하고 우리 다항함수 1차 함수, 2차 함수 배우고 나서 그 다음 뭘 배웠냐면 수학하에서 유리함수를 배웠어요. 유리식. 그 다음에 우리가 수학하에서 유리식을 배운 다음 뭘 배웠을까?
무리식.
무리식. 무리함수 배웠죠? 그 다음에 수원으로 이제 바로 넘어와서 무슨 함수 처음 배웠죠?
로, 지수.
지수함수, 지수식일 때. 지수랑 세트인에 누구 같이 배웠죠?
로.
로그, 로그식. 로그의 합인지. 6번 지수로그 배우고 마지막 뭐 배웠죠? 까먹었어요? 삼각 배웠죠?
아.
그래서 이 6가지 정도로 크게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타입이. 여기까지 괜찮나요?
네, 근데 삼각 뒤에, 삼각은 식 안 써요?
쓰레기를 그랬어요. 고맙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시그마가 나왔다? 어떤 애들을 더하라는 얘기인지부터 체크를 하라는 얘기인 거야. 이해됐나요?
네.
기본이야, 기본 이게. 자, 그래서 자, 지금 얘는 따라하세요. 다항식의 합은
다항식의 합은
방식의 합은
공식을 이용한다.
공식을 이용한
1시간
네, 공식으로 처리하면 되는 거죠. 공식으로. 근데 다는 안 되고요. 따라하세요. 3차 이하.
3차 이하.
3차 이하.
3차 이하의 다항식만 우리가 시그마로 계산할 수 있고, 지금 보면 이게 0차, 1차, 2차, 3차죠?
네.
그럼 예를 들면 시그마 한 다음에 K는 1부터 10까지 하고 3차식 아무거나 불러. 좀 간단한 3차식으로.
3차식이요? K 세제곱이요.
항 두 개 더.
플러스 2.
플러스
2K.
2K.
뒤에도 있어야 돼요.
그러면 내가 할게. 이렇게. 그게 몇 차식?
3차식.
3차식이죠? 그러면 따라하세요. 합차는?
합차는 분리할 수 있다.
분리할 수 있다. K 1부터 10까지 K3승. 이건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2K 플러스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마치 다 분리해. 그런 다음 따라하세요. 실수배는
실수면은
실수배는 빼낼 수 있다.
빼낼 수 있다. 마이너스 빼내서 이렇게 바꿔버리면 되겠죠?
마이너스를 뺄 수 있어요?
마이너스 1이 실수배라고 생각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1배 이렇게 생각하면 되니까. 그래서 세제곱 공식 제곱 아니고 1차 공식 2번이죠?
네.
상수항일 때 공식 1번이죠? 해서 공식으로 풀어낼 수 있다는 얘기인 거예요.
네. 오.
여기까지 이해되나요?
네.
따라하세요. 다항식의 합은 공식을 이용한다.
다항식의 합은 공식을
근데 매번 이렇게 하면 너무 귀찮으니까 바로 공식을 그냥 쓰는 편이에요. 이거 이렇게 분리했다고 치면 세제곱 공식 바로 쓰면 되죠? 세제곱 공식 외우고 있었어야 돼.
네.
지금 바로 테스트 볼까요? 우리 수업 시작할 때 본다 그러지 않았나?
아, 맞다.
까먹었어요? 자, 불러줄게요. 이거 해봐. 상수항이 0차일 때는 따라하세요. CN.
CS.
주의할 거, 1부터라는 걸 잘 봐야 돼. 이 공식들은 전부 다 몇일 때부터 쓰는 공식이에요?
1이요.
1부터일 때만 쓸 수 있는 공식이에요. 1부터가 아니면 1부터로 변형을 시켜준 다음 공식을 써야 돼.
네.
자, 그러면 CN 하면 되니까 그냥 10이 몇 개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10개요.
10개. 그럼 얘는 계산이 되겠죠?
네.
자, 그리고 1차일 때는 따라하세요. 2분의 nn 플러스 1 이렇게 정리해주면 되고요.
2분의 N 플러스
그래서 여기는 2 밖으로 빼냈다 치고 k 남았다 치고 그럼 2 곱하기 한 다음에 2분의 k가 이거죠? 아, n이 이거 10이죠 지금?
네.
10 이렇게 하면 된다는 얘기인 거죠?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네.
네. 세제곱 공식은 어떻게 돼요? 세제곱 공식. 얘 1차일 때 공식에 완전 제곱이죠?
제곱.
얘가 좀 헷갈렸죠? 얘는요 이런 느낌이에요. 2분의 n, n 플러스 1에다가 3분의 2n 플러스 1 이렇게 곱해준 거라서 얘랑 모양 똑같은 게 또 나와요. 근데 그것도 귀찮으니까 합쳐서 6분의로 쓰는 편이에요. 6분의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 이렇게 이걸로 외우시고 이게 안에 인수로 포함되어 있다라는 것만 알고 있으면 돼요. 그럼 여기도 바로 그냥 세제곱 해가지고 6분의 n, n 플러스 1이니까 11, 2n 2배하고 1 더하니까 21 이렇게 쓰면 되고요.
네.
아니네, 세제곱이잖아.
네.
이건 제곱 공식 쓴 거죠. 지금 내가 세제곱을 써야죠. 2분의 10, 11의 제곱 얘 전개한 거야. 그러니까 이거 전개하면 이 앞으로 실수배 빼냈다 치고 1차 공식이니까 2분의 10, 11 이렇게 쓰면 되고요. 상수항 공식이니까 마이너스 빼냈다고 치고 7이니까 70 이렇게 쓰면 되겠죠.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는 거지.
네.
민이 이해됐니? 네. 주현 이해되니?
저 너무 추워요.
추워요. 집중이 안 돼?
아니, <laughs> 아니에요.
내가 이해되냐고 물어봤는데 이해돼요?
네.
네, 추웠어?
네.
미나 더우면 이따 또 틀어줄게. 네, 그래서 우리가 따라하세요. 다항식의 합은?
다음 합은
방식의
다항식의 합은 뭐를 이용한다고요?
공식.
공식. 그럼 공식 모르면 못 풀겠죠, 당연히? 네, 공식 알아야 돼.
네.
자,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걸 조심하면 돼요. 자, 시그마 한 다음에 k는 3부터 10까지 k 이렇게 쓸 때가 문제인 거죠. 공식은 몇부터 일 때부터 못 쓴다고요?
1,
1부터일 때만 쓸 수 있는 공식이야. 이게 무슨 소리인지를 생각을 해보면 이런 느낌이에요. 3 집어넣으면 뭐가 되죠? 누구 제곱?
9, 3제곱.
9니까 3제곱. 그 다음 1씩 증가시키면서 제곱한 걸 더하는 거죠?
네.
플러스 뭐가 되고?
4제곱.
4제곱 플러스 땡땡땡 몇 제곱까지 더해라 라는 뜻이죠?
10제곱.
그러면 1, 2일 때는 1이었으면 뭐가 나왔었을까? 1부터였다면 1 대입하면 몇 나와요?
1이요.
1제곱 이라고 쓸게요.
네.
2였다, 2부터, 그다음 1, 2도 있었다면은 이렇게 되겠죠?
2제곱.
내 맘대로 추가시켰지? 빼면 되겠죠? 이렇게.
네.
그럼 이걸 공식으로 처리할 수 있는 거죠.
아,
그래 이 부분만 다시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k제곱 이렇게 바꿔버리는 거지. 미나 이해했어? 공식은 몇일 때부터만 가능하다고요? 1 때부터 1로 만들어주면 돼.
1이요.
예를 들면 이거야. 하나, 마지막 한 번 보여줄게요. K는 2부터 n까지 ak. 얘를 만약에 1부터로 바꾸고 싶다? 그럼 이거 A2, A3, A4에서 AN까지잖아요.
네.
내가 이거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바꾸고 싶거든? 얘는 몇부터 몇까지 더해진 거고?
A2부터 A인가
A2부터 AN까지 더한 거죠? 얘는 A 몇부터 몇까지?
A1부터예요.
그럼 내 맘대로 누구를 추가해준 거랑 똑같아? 그럼 뒤에다 빼줘야 돼요.
A1이요.
그러면 1부터로 바뀌었죠? 이렇게 변형할 수 있으면 되는 거지.
네. 네.
이해가 되나요? 자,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 거는 알아두면 편한데 몰라도 문제가 안 풀리는 건 아니에요. 자, 따라하세요. 홀수의 합. 홀수의 합은 개수제곱.
홀수의 합.
그래서 그냥 n까지 1부터 n이 n개죠. n제곱. 이렇게 되는 거는 계산을 해보면 나와요.
네.
따라하세요. 합차는 분리할 수 있다.
합차는 분리할 수 있다.
K는 1부터 n까지 하고 2에 2k 실수배는 빼낼 수 있다. n개. 이게 n개니까 n 이렇게. 한 다음에 계산하면 이게 2 곱하기 n 2분의 n n 플러스 1 마이너스 n n제곱 플러스 n 빼기 n이니까 n제곱 해서 우리가 홀수의 합은 개수제곱 이렇게 된다고 우리가 배웠죠? 이건 저번 시간에 보여줬던 것 같아. 이렇게 된다.
네.
기억난다. 써놨어 잘?
네.
네. 자, 그래서 따라하세요. 다항식의 합은
다항식의 합은
방식의 합은
공식을 이용한다.
공식을 이용한다.
공식을 이용한다.
바로 나와야 돼 이게.
네.
그 다음에 다항식 다음에 뭐래요?
유리식이요.
유리식. 주연 위에 제목 읽어주세요.
유리식의 합은 부분분수로 분리하고 전개한다.
네, 짧게 이렇게 쓰면 돼요. 부분분수, 그 다음에 전개. 부분분수로 분해하고 전개하면 싹 다 소거되고 앞에 한 개, 뒤에 한 개, 아니 앞에 두 개, 뒤에 두 개 이런 식으로 남는다고 했었죠? 자, 부분분수 분해는요, A랑 B 분모에 곱하기로 연결된 게 있다?
네.
이거를 내가 두 개의 분수로 분리를 하는 거야. 통분의 역연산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B-A분의 B란 다음에 A분의 1 마이너스 B분의 1. 이 공식을 모르면 그냥 못 푸는 거야, 무조건. 이 공식 무조건 알고 있어야 돼요. 여기까지 괜찮나요? 네, 이게 부분, 분수, 분해라고 부르는 거예요.
네.
이거 거꾸로 하면 통분, 통분해서 더한 게 합친 게 이거가 되겠죠? 네, 거꾸로 통분의 역연산을 한 거야. 자, 그래서 이거는 결과를 외우지 말고 과정을 아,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다라고 알아야 돼. 조용히 좀 써서 그럴까?
네.
졸려요.
이렇게 따라서 유리식의 합은
유리시약은
유리식하고 부분분해.
부분분수분해.
부분분수분의
부분분수분해를 하려면 분모에 곱하기로 연결된 식이 있어야 돼. 근데 지금 저기 더하기로 연결돼 있죠?
네.
첫 번째 식 더하기잖아. k제곱이랑 k를 더했잖아, 분모에.
네.
그래서 인수분해에서 곱하기로 바꿔줘야 된다는 얘기야.
네.
무슨 소리인지 알겠어?
근데 만약에 식이 인수분해가 안 되면 어떡해요?
못 풀어요. 못 풀어요. 부분분수 안 되면 못 풀어. 여기까지 괜찮나요?
네.
네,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되고, 그래서 여기서 곱하기 꼴로 바꿔준 다음에 부분분수 분해를 써야 된다는 얘기죠. 따라서 차이분해.
4분의
8분의
정확히는 차이는 아니고 그냥 b-a. 얘를 앞에 거 뒤에 거라고 한다면 뒤에 거 빼기 앞에 거가 되는 거야.
네.
귀찮으니까 그냥 차이라고 얘기할게요. 차이가 몇이죠 지금? 1.
1이요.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면 1이니까 1분의 작은 거분의 1 빼기 큰 거분의 1. 이렇게 정해주면 1은 무시해도 되겠죠. 곱하기 1이니까. 그런 다음 전개를 하라는 얘기야.
네.
부분분수분해 했죠? 그 다음 전개. 전개하면은 1, 2, 3, 4에서 n까지 다 대입하는 게 전개하는 거예요. 시그마를 풀어서 쓰는 걸 전개한다 그래. 자, 그러면 1 대입하면 어떻게 되죠?
네. 1 대입해요?
네. 여기에다가 이제 하나씩 하나씩 다 숫자를 대입하는 얘기야. 전개한다는 얘기야. 그럼 어떻게 되죠?
아, 1 빼기 2분의 1.
이렇게 2 대입하면 어떻게 되죠?
2분의 1 빼기 3분의 1.
그 다음 어떻게 되죠?
3분의 1 빼기 4분의 1.
이렇게 되겠죠? 지금 이웃한 숫자들끼리 어떻게 되는 거 보여요?
없어져요.
없어지죠? 이렇게 싹 다 날라가고 맨 앞에 몇 개 남았고 숫자가 그럼 맨 뒤에도 무조건 몇 개 남는다.
한 개. 한 개.
왜냐면 소거될 때 짝꿍으로 맞춰가지고 없애기 때문에 앞에 개수랑 뒤에 개수랑 똑같을 수밖에 없어 무조건. 그래서 나는 이거 보자마자 차이가 1이네. 그리고 맨 앞에 한 개, 맨 뒤에 하나 남겠네 해서 그냥 1 남고 맨 뒤에 있는 거 n 플러스 1 남겠네 해서 바로 그냥 1 마이너스 n 플러스 1분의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이거 많이 풀면 이렇게 되는 거고, 처음에는 전개 다 쓰세요.
네.
알겠니? 자, 얘도 지금 따라하세요. 유리식의 합.
유리식의 합.
시그마 나왔으니까 합이야, 합. 근데 유리식이죠. 안쪽에 분수니까 다항식분의 다항식을 유리식이라고 그러죠?
네.
유리식의 합이죠? 그러면 분명히 뭐 해야 될 거다?
인수분해.
아니에요. 따라하세요. 부분분수.
부분분수.
요걸 말해주는 게 좀 더 좋아. 부분분수 분해를 분명히 할 거야. 근데 부분분수 분해하려면 뭐로 연결돼 있어야 돼? 분모에?
말고.
곱하기로 연결돼 있어야 돼. 그래서 뭘 해야 되는 거예요?
아, 분해요.
그래서 인수분해를 하는 거예요.
네.
왜 인수분해 하나요? 의 근거가 부분분수 분해를 하기 위해서 인수분해를 해야 되는 거야. 주야, 집중 안 되면 사과 듣자.
네. 네.
저요?
네, 저기 책상, 서서 듣는 책상에서 들으면 돼. 네, 너 잠 깨면 다시 앉으면 돼.
네.
지금 너가 처음이지. 너가 집중 못하면 안 되겠다. 자, 그래서 얘는 처음에 뭘 할 거냐를 묻는다면 바로
쌤, 저 근데 여기 있는데 눈이 안 보여요.
안경 없어?
저 그냥 집중 열심히 할게요.
집중 잘 할 수 있겠어?
네.
알겠어. 이거 필기는 저번에 했죠?
네.
너네 까먹었을까봐 내가 지금 굳이 한 번 더 설명해 주는데 잘 들어야지. 너네 했으니까 너네 알아서 해 라고 하면 못할 거잖아. 그러니까 잘 들어야지. 자, 이게 중요한 거야. 왜 인수분해 했는지가 중요한 거예요. 이거 모르면 그냥 낯선 문제 보면 무조건 못 푸는 거야. 외워서 푸는 거 아니면 무조건 못 풀어. 왜 이렇게 했는지 이유를 알아야 돼요. 미나, 내가 왜 갑자기 인수분해 했어?
부분분수 만들면
부분분수 만드는 게 아니라 부분분수 분해를 하려고. 뭘 하려고?
네.
부분분수 분해 하려고. 이러면 부분분수 분해 못 써요, 여기서는?
네.
여기서, 아니, 이거 안 하면 부분분수 분해를 못 하나요?
못하지 않아요.
못 해요. 라고 말하면 되지. 왜 못 해요?
9, 4,
곱의 꼴이 아니라서. 무슨 꼴이 아니라서?
500배.
곱의 꼴 만들기 위해서 인수분해를 해야 되는 거야. 그럼 부분분수 분해했죠? 분해했어? 분리했어? 그 다음 뭐 한대요?
전개요.
전개는 하나씩 하나씩 대입한다는 얘기예요. 부분분수 분해 먼저 합시다. 차이가 몇이죠? 그럼 몇 분의 1?
2요.
밖에 빼버릴게.
2분의 1.
이렇게 바꾸기 시작한다는 얘기야. 여기까지 이해가 되나요?
네.
여기까지가 부분분수 분해를 한 거야. 부분분수 분해를 이용해서 두 개를 이렇게 분리를 시킨 거죠, 항을. 그런 다음에 뭐 한다?
전개.
전개한다. 2분의 1, 밖에 뺀 거 쓸게요. 자, 1씩 1부터 대입하면 되겠지. 미나 불러주세요.
네.
1 마이너스 3분의 1,
이렇게. 그 다음 준영이 불러주세요.
3분의 1 빼기 2, 4분의 1.
어디가 틀렸을까요?
2 대입하는 거 아니에요?
2 대입해야 되는데 3분의 1 나오면 될까 안 될까?
아, 2요.
이렇게 돼야죠?
네.
소거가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러면 그 다음 대입한 걸 확인을 해봐야 돼. 그 다음 거 대입하면 몇 나오니, 미나?
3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2,
이렇게 되면 되죠. 이 소거되는 게 드디어 나왔어. 누구랑 누구?
3분의 1.
그래서 뒤에 숫자는 다음 다음 항의 앞에 숫자랑 소거가 돼요.
네.
그럼 얘는 누구랑 소거되겠어?
4분의 1.
다음, 당연히 4분의 1 맞죠? 다음 다음 항에 어디 있는 숫자?
뒤 앞에.
앞에 있는 숫자.
이렇게 되겠죠?
네.
또는 거꾸로 이렇게 생각해도 돼. 따라서 앞에 수는
앞에 수는
예수는
전전항의
전전항의
전전항의 뒤에 수.
뒤의 수라고 소거가 돼요. 앞에 있는, 지금 이 항의 앞에 있는 수죠?
네.
전전항에 어디 있는 숫자랑 소거돼? 뒤에 있는 수.
뒤에요.
그럼 얘는 없애고 싶잖아? 전전항 봐야 되는데 있어 없어? 못 없애요.
없어요.
전전항 있어 없어? 못 없애요.
없어요.
앞에 몇 개가 남아 안 지워지고? 두 개가.
두 개.
맨 뒤에도 마찬가지로 다 지워지겠다. 그리고 뒤에 두 개가 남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clears throat> 이렇게 정리가 될 거고, 얘 소거 됐을까요?
아, 네.
됐어요. 누구랑?
앞에, 앞에.
앞에 전전항의 뒤에 숫자랑 뭐 없어졌겠죠, 이렇게.
뒤에 거.
얘도 마찬가지로 전전항의 누구랑?
앞에, 뒤에.
뒤에 숫자랑 없어졌을 거예요. 얘는 다음 다음 항의 앞에 수랑 없어졌을 거예요. 그래서 남아있는 게 앞에 두 개가 남고 뒤에 두 개도 남을 거다 라는 규칙이 있어요. 매번 이렇게 돼. 자, 그럼 얘는 1 플러스 2분의 1 앞에 있고요. 1 플러스 2분의 1 빼기 n 플러스 1분의 1 빼기 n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 돼요. 여기까지 괜찮나요?
네.
네, 이렇게 답이에요. 여기 문제에서 n이 숫자로 나와 있을 거야. 대입하면 답이에요. 이 원리를 이해를 해야 돼요. 따라하세요. 유리식의 합은
유리식의
유리식의 합은
<clears throat> 부분분수로 분리하고
합은 부분분수로
부분분수로
또는 부분분수로 분해하고 뭐 하면 된다고요?
분리하고 전개.
전개하면 싹 다 뭐가 될 거다?
소거.
소거가 될 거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면 돼요. 이해됐나요?
네.
네. 다음 거 봅시다. 유리식 다음 무슨 식의 합 한다고 하셨죠?
무리식.
무리식의 합. 여기는 지금 내가 써놓은 거 다 외워야 되는 것들이에요.
네.
근데 원리를 외우면 되지 여기서 막 중간 식까지 싹 다 외울 필요는 없어. 자, 리나 제목 읽어주세요. <clears throat>
무리식의 합은 유리화하고 전개한다.
이거 전개하는 건 똑같죠? 왜냐면 전개하면 다 소거되는 게 나올 거거든. 근데 아까는 뭐를 하고 전개했죠?
그, 부분, 분해.
부분, 분수, 분해 하고 전개했죠? 이번엔 뭐 하고 전개한대요?
유리화요.
유리화하고 전개한대요. 그래서 만약에 루트 안쪽에 무리식 루트가 나왔잖아? 바로 유리화할 생각해야 돼. 알겠니?
네.
따라하세요. 무리식이야.
무리식의 합.
무리식의 합.
그러면 일단 유리화부터 하고 시작하면 돼요. 자, 유리화 해봅시다. 주연 유리화 해봐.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유리하면 어떻게 되죠?
K 빼기 K 빼기 1이요. 1.
아, 분모 말해준 거야?
분자요? 어, 아, 요거 없어지지 않아요?
네네.
분모 1이요.
분모 1이니까 생략하고, 그러면 분자가
네. 분자가 K 아니요.
하면 틀린 거죠? 네.
1이요.
네?
아, 마이너스 1이요.
예?
어?
유리화를 못한 건가? 잠깐만요. 내가 써줄게 그러면. 루트가 어디가 뭐였죠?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아, 네.
그럼 이렇게 했을 때 얘 제곱에서 얘 제곱 빼면은 몇이 남고?
1이요.
아니, 마이너스 1이죠.
네.
순서를 내가 이렇게 썼으니까. 그래서 얘 순서 바꿔줘서 시그마 한 다음에 k는 1부터 n까지 루트 k 마이너스 루트 k 플러스 1에 마이너스 1은 보통 뒤로 앞으로 빼버리는 게 나아요. 왜냐면 작은 거 큰 거 순으로 써줘야 소거되는 거 잘 보여서 나는 작은 거 빼기 큰 거로 쓸게요.
네.
여기까지 이해가 되나요?
네.
자, 지금 뭐 했죠 내가?
유리화요.
유리화해서 뭐 하라고 했어요? 그냥 전개하면 돼요.
전개요.
주연 전개해봐. 마이너스 이렇게 해서 쓸게요.
마이너스요. 아,
마이너스 아까 있었던 거. 여기 전개해보세요.
1 빼기 루트
네. 루트 2. 이게 첫 항. 그 다음 두 번째 항은요?
루트 2 빼기 루트 4.
썼을 때 기분이 좋아야 돼요. 뭐 되는 게 보이니까.
소거.
그럼 다 소거되지 않을까? 세 번째 거까지만 한번 해볼까요? 해보세요.
루트 3 빼기 2요.
루트 4로 쓰는 게 보기가 좋겠죠. 규칙에 맞게.
네.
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다 날아가는구나. 바로 땡땡땡. 마지막 항 바로 쓰면 되죠. 앞에 하나밖에 안 남았죠? 뒤에도 하나밖에 안 남을 거니까 하나만 쓸게. 마지막 거. 만약에 여기에 얘도 안 날아가서 앞에가 두 개가 남았다? 그럼 뒤에도 두 개가 남아야 해서 n-1일 때도 써주고 n일 때도 써주고 두 개 썼을 거야. 근데 앞에 하나밖에 안 남았으니까 뒤에도 하나만 남을 거니까 이거 날아가고 이거 하나만 딱 남겨주면 되겠죠?
네.
는에서 마이너스 1이 있었죠? 1 마이너스 루트 n 플러스 이렇게 되면 되겠죠? 그럼 그냥 마이너스 20 풀어가지고 루트 n 플러스 1 빼기 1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죠?
네.
이해되나요? 이해 안 되는 부분 있어?
아니요.
이것도 유리화하면 되겠죠?
네.
근데 이거 유리화해서 하면 이해 좀 해보세요. 유리화하고 전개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지금.
이 무리식하고 쉴 테니까 좀 집중 좀 해봐.
네.
수업하기 싫으면 그냥 안 할게요.
아니에요.
네, 아무 수업하고 듣고 싶지 않으면 수업하고 싶지 않으니까. 그게 아니면 조금 힘내주세요.
네.
막히면 얘기하세요. 미래가 막히든 속어되는 게 막히든 막히면 바로 얘기하세요.